2022년 새해에도 새로운 도약을 위해 표하는 호랑이처럼 힘찬 도약 희망 홍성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망의 2022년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는 큰 변화의 시기로 법정 공명선거 사무를 차질 없이 수행하고 그동안 추진해온 지역발전 사업을 마무리하면서 홍성군이 균형발전의 중심도시로 도약하는 한 해가 되도록 7대 핵심 과제에 역점을 두고 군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먼저 혁신도시 기반 지역 균형 발전입니다. 충남 혁신도시 완성을 위해 정부의 2차 공공기관 이전 계획 조기 수립을 지속 촉구하고 내포 신도시 입주 여건을 향상시켜 충남 혁신도시 선호도를 높임으로써 이전 대상 공공기관의 개별 이전을 적극적으로 유도하겠습니다. 자동차 대체 부품 인증센터, 충남 지식창업센터, 충남교육청 진로융합 교육원 등과 연계한 미래 모빌리티 핵심 분야의 내포 신도시 공동 캠퍼스 설립을 충남도와 긴밀히 협력하여 추진하는 한편 충남대학교 내포 캠퍼스 설립과 공공의대와 부속병원 설립을 위한 관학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서해선 KTX 서울 직결 등 광역교통망 구축 사업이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국도 40호 남당리에서 광리로, 국지도 96호 2호 양곡, 장척 목평간 도로 개설 사업과 홍성읍 북부 순환도로와 순환도로 1.94km를 비롯하여 11개 노선 3.8km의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 서부 209호 등 10개 노선 10.8km의 군도 및 농어촌도로 확포장 사업을 추진하여 교통 인프라를 개선하겠습니다. 내포 신도시 주차타워 건립, 내포 도시첨단산업단지 주차장 설치, 스마트 도시 구축, 명품 가로숲 조성 등을 통해 내포 신도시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원도심 활성화 계획 추진을 위한 분야별 세부 시행계획을 수립하여 2024년 군청사 이전에 대비하는 한편 복개주차장 철거를 위한 대안 마련 용역, 전통시장 및 상점가 시설 현대화 사업, 오관 4리와 오관 2리 도시 재생 뉴딜 사업, 다운지구 새뜰마을 사업 등을 추진하여 원도심 공동화를 방지하고 광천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원촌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 홍동, 결성, 서부 갈산, 부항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 사업을 지속 추진하는 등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활력 있고 살맛나는 지역경제입니다. 국책연구기관인 KDI에 따르면 2022년 국내 경제 성장률을 3%로 전망하면서 원자재와 부품 공급망 혼선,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으로 경기의 하향 압력이 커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어 다양한 변수에 대응하고 빠른 경기 회복을 견인할 수 있도록 사업을 조기 발주하여 신속한 재정 집행을 도모하면서 기업 투자 유치, 전통시장 및 상점가 쇼핑 환경 개선과 운영 지원, 지속적인 홍성사랑 상품권 발행 유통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스마트 공장 지원, 제조업체 기반시설 개선, 소상공인 특례보증 및 사회보험료 지원, 일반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통근버스 지원, 근로자 복지센터 운영 등을 통해 기업 환경을 개선하는 한편 맞춤형 취업 지원과 지역 특화형 청년 창업가 육성, 홍성 복합문화 창업공간 운영 등 다양한 일자리와 창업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찾고 싶은 문화관광도시 육성입니다. 우리 군을 문화관광도시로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해 홍성 문화복합 커뮤니티 센터, 광천 문화복합센터를 건립하여 군민들이 다양한 문화수요를 충족하고 한국 K-팝 고등학교와 연계하여 전국 청소년 K-팝 콘테스트를 개최하는 등 홍성군을 K-팝 도시로 육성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속동 전망대 복합 스카이타워, 속동 노을 쉼터, 홍성호 명소화 사업, 남당항 축제광장, 해안공원 조성사업과 북리항 어촌 뉴딜 300사업을 금년에 완공하고 죽도항 및 어사항 어촌 뉴딜 300사업을 계속 추진하겠으며 남당항을 마리나항으로 조성하기 위한 남당항 다기능항 개발 사업을 가시화하는 천수만 권역을 해안 관광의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홍성의 대표 문화재인 홍주 읍성복원구간 성벽 정비와 함께 서문지 발굴조사 결과를 토대로 동문 문루 설치 등 홍주 읍성 복원을 지속 추진하는 한편 홍주천연 양반마을, 한용운 생가지 역사공원 조성사업, 김좌진 장군 생가지 성역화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홍주문화관광재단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2, 3월에 전문가들을 공모 채용하고 문화적 거버넌스를 활성화하는 등 특화된 문화환경을 조성하여 문화도시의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넷째, 쾌적하고 안전한 행복도시 조성입니다. 모든 국민이 건강과 안전을 누릴 수 있도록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해 미세먼지 걱정 없는 국공립 어린이집 방진망 설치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전기, 수소 등 친환경 자동차 보급, 가정용 전옥수 보일러 설치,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매연 저감장치 부착 지원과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에 대한 지도 단속을 강화하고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한 무인 악취 포집기를 확충하여 상시 감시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생산이 가능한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 설치를 지원하여 가축 분뇨를 자원화하는 등 탄소 중립형 농어촌 에너지 자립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내포 신도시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을 완료하고 통합 운영센터를 개소하여 21개 스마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편 교통사고 예방 기능의 스마트 횡단보도와 스마트 버스 정류장을 설치하는 등 홍성군 스마트시티 솔루션 구축을 단계적으로 확대하여 수준 높은 안전과 환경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각종 재난과 안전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현장 즉시 대응 역량이 강화된 재난 대응 시스템을 마련하고 안전한 야간 보행 환경과 재위험지구 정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으며 방공용 CCTV 확대 설치로 안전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첨단 ICT 기술을 활용 스마트 관망관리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방 상수도 현대사업과 급수구역 확장을 지속 추진하여 안정적이고 깨끗한 식수를 공급하겠습니다. 도심의 쌈지숲, 산림공원, 생태공원 등 자연 친화적인 생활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다섯째, 사각지대 없는 국민 중심 보건복지입니다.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통해 위기가구를 신속히 발굴하고 긴급 복지 지원을 강화함으로써 소외받는 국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홍성 지역 자활센터를 건립, 자활센터와 자활사업단을 통합 운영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한편 저소득층의 자립 역량을 높이고 일자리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100세 시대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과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생활을 위하여 일자리와 여가활동을 지원하고 촘촘한 어르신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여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양성이 평등하고 가족이 행복한 여성 친화도시를 실현하고 여성의 지역사회 활동 역량을 제고하는 한편 유니세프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 아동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여 아동 친화도시를 구현하겠습니다. 아동 돌봄 지원 사업과 안심 보육 서비스를 확대하고 195억 원을 투자해 건립 중인 홍성군 가족센터를 개관하여 영유아, 아동, 청소년, 성인에 이르기까지 온 가족을 위한 복합 문화공간으로 활용함으로써 가족 친화 문화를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건전하고 창의적인 청소년 육성을 위해 청소년 체육센터를 건립하고 주말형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와 청소년 카페 운영, 청소년 문화예술 활동 지원 등 다양한 청소년 복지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장애인 재활 서비스와 일자리 지원, 사회활동 참여 확대, 장애인 수영장 건립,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홍성의료원 별관에 1월 24일에 개관한 충남 최초 공공산후조리원 운영으로 출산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고 건강생활지원센터를 개관하여 질병 예방과 다양한 건강증진 서비스로 건강도시 홍성을 실현하겠습니다. 여섯째, 경쟁력 있는 다기능 농업 육성입니다. 친환경 학교 공공급식센터 확장과 친환경 농업 인프라 확대를 위해 통해서 생산과 유통을 활성화해 전국 최초 홍성 유기농 특구의 위상을 높이고 지역 먹거리 선순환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다양한 판촉 행사와 대도시 직거래를 지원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등 우리 군 농축산물 판로 확대와 홍성 마늘, 홍성 시틀리스, 샤인 머스켓 등 농가 소득작물 생산 기반을 확충하여 고품질 소득작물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한편 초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인한 농촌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우호도시인 필리핀 카피스주와 협력하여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시범 도입하겠습니다. 홍성 축산물 브랜드 육성을 위해 축종별 생산, 유통 시스템 개선과 자연순환형 친환경 축산을 지원하고 반려인구 1,500만 시대를 맞이하여 반려동물 문화센터를 건립, 힐링의 새로운 문화공간을 조성하는 한편 상시 방역 시스템 확충과 선제적 가축 방역 추진으로 가축 질병 청정화를 구현하겠습니다. 어장 환경을 개선하여 지속 가능한 어족 자원을 확보하고 김 양식장 복원을 확대하는 등 어민 소득 증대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일곱째, 행정혁신과 신뢰행정 구현입니다. 모든 국민이 필요로 하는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행정을 통해 공공서비스를 혁신하겠습니다. 지역사회 협력적 거버넌스 운영과 주민의 자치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 혁신 전략 토론회, 주민참여 예산제, 군정자문단, 홍성통 등 다양한 군정참여 제도를 활성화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공공정보 제공을 위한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 구간 확대와 농어촌 통신망 고도화를 추진하고 대형 폐기물 모바일 간편 신고 서비스 등 디지털 혁신 서비스 전환을 가속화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무상교육, 무상급식과 고교 입학준비금 지원으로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경감하고 국민의 학습 수요를 반영한 맞춤형 평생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교육경비 지원과 학교 교육시설 개선, 방과후학교 지원, 장학금 확대, 입시 설명회 등 교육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여 교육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수요자 중심의 빠르고 편리한 맞춤형 민원 서비스와 비대면 온라인 간편 서비스를 활성화하는 등 민원 서비스를 개선하겠습니다. 청년의 사회참여 기회를 확대하기 위하여 지역 특화형 청년 창업가 육성과 다양한 청년 역량 강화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홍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대망의 2022년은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 성과를 가시화하면서 충남 도청 수부도시의 도시 홍성군의 미래 비전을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홍성이 충남 혁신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역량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임인년 새해 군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